안강 창날입니다. 안강, 경북 안강에 있는 5일장. 와, 이거 뭐 한 바퀴 돌아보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실시간으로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예, 11개 만 원 가져가 있어.
오빠, 만지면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가요, 얼른 가. 돈만 줘요. 만지지 말고 담아. 뭐하러 만진다? 만지면 안 팔아요, 쟤는. 언니 뭐. 여러 사람 장사하는데 그게 만지다 신경질 장사를 못하잖아. 뭐. 아무거나 막. 아까 이거 샀잖아. 돈 안 줬어.
안강장입니다. 안강 5일장입니다. 안강 5일장. 와, 치킨이
나는 아니 그래 그게 오해돼.
북적북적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안강 5일장입니다.
혼자 지르면 난 이렇게 몰랐네.
고추, 어성, 마늘, 버튼도 사고, 오이, 어성 오이 있네.
하나 해드릴까요?
와, 사람 많습니다.
조금만 먹으러.
경수보다 그래.
5천 3천.
안녕하세요. 아니.
와, 정말 장마당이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끝없이 이어지는 장마당. 이 골목에 왔는데 골목에도 바쁩니다. 골목에도 사람들이 많습니다. 배추, 추어탕 샀는데 추어탕 많이 파세요.
선생님 자대 가나?
오늘은 6,000원. 이건 싸다야. 어? 여기 선초네, 선초.
생오징어 샀나? 집에 대청문.
마늘, 마늘, 미꾸라지. 와, 미꾸라지. 이게 뭐야? 꼬들배기. 사채갖고 담아. 가자, 가자. 가자. 할아버지 가져왔는데, 살아. 꼬들배기 갖고 왔네.
다 몰락하면 두단 다만.
이거 사라.
다만 하면 맛있는 게.
상추도 팔아요. 가지도 있고. 어디서 장에 오셨어요? 장. 아, 가까운데. 가까운데.
다 도로 밑에.
아,
진짜 가지 잘 키웠다. 진짜 가지 좀 잘해라.
5일마다 계속 장에 오세요? 5일마다 안 심심하고.
매일 와야 장날만 와요.
장날마다. 예. <laughs> 많이 파세요.
할머니 밭에 가면요. 하나 어디.
자, 이제 가서 고추만 사면 되네. 고추 시장 조사 끝났으니까. 오이.
청어이. 유오이는 진짜 맛있어. 몇 개 더 넣어. 몇 개를 더 넣어달라고?
<laughs> 점이. 오, 좋은 거네. 많이 파세요. 안강장날. 역시 안강장은 마늘, 여성 마늘입니다. 한 줄에 3만원.
이쪽으로.
이 골목골목이, 골목이 하여튼 12골목이 다 장입니다. 골목마다. 골목마다 장이에요. 자, 여기서 방송을 접겠습니다. 장거리 산사랑 묵선 드러머 오늘 안강 5일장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이것저것 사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고추 마무리 한번 하고 고추 보고 가겠습니다. 고추 16,000원이라네요. 자, 안강 사거리에서 시작된 오일장이 골목마다 장이 섰습니다. 산사랑 묵선 드러머 오늘 여기서 영상을 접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댓글도 해주세요. 고맙습니다.